네, 보컬 트레이너 브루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 질문 중에서 예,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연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제가 컨텐츠로 이제 제공해드리는 공연도 굉장히 많겠지만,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뭔가 축가라든지 뭐 실전에서 노래를 하실 기회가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연을 하실 때 음, 보통 가수들은 인이어라는 제품을 많이들 낍니다. 자, 인이어 어, 이어폰이다 라는 어떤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예, 거기서 이제 인이어라는 말이 어, 전해져서 우리가 인이어라고 알고 있는 제품인데, 정식 명칭은 이어 모니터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이어폰보다는 조금 더 착용감이 어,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좀 더 확실한 차음을 해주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뭐 큰 공연이라든지 우리가 어, 실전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이어폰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어, 이어 모니터를 끼면 어, 그게 과연 공연할 때 내 목소리가 잘 들리는가, 악기 소리가 잘 들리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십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 모니터는 지금 보신 화면대로 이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예, 기존 이어폰과는 조금 다르고 뭔가 좀 추가된 느낌이 들죠. 네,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우리가 뭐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어, 슈어에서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십만 원대 후반 정도로 제가 알고 있고, 뭐 그리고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뭐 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제품들을 썼을 때 어, 과연 어, 우리가 공연을 할 때 우리 목소리가 잘 들릴지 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정답은 생각만큼 잘 안 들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제가 공연할 때 많은 관객이 오신 분이 한 삼천 명 이상, 예, 물론 제가 코러스로 서긴 했지만 거기서 공연을 했을 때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힙합 클럽에 이제 가보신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큰 소리로 옆에서 불러도 내 목소리가 안 들리고 상대도 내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예, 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예, 그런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노래를 분명히 마이크에 대고 부르고는 있지만 내 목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관객들이나 어떤 모니터 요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잘 나오고 있다라고 사인을 예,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예, 처음에 이제 무대 섰을 때. 근데 실제로 이제 무대가 끝나고 모니터 영상들을 이제 검토를 해봤을 때는 어, 저의 목소리가 굉장히 잘 빠져나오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내 귀에 내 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낯설어 하면서 어, 마이크 볼륨을 좀 더 키워달라, 뭐 아니면 스피커 소리를 좀 더 앞에 모니터 스피커가 있죠, 그죠? 그거를 좀 더 키워달라라는 요청을 많이 하는데, 예, 사실은 예, 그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뭐 아무리 크게 키워봐야 안 들리는 거는 뭐 원래 안 들리고 잘 들리게 해놨지만은 뭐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내 목소리가 어, 악기들과 같이 섞여서 <coughs> 그렇게 귀로 들리기는 합니다. 근데 굉장히 미미하게 들리기 때문에 어, 잘 작동이 되고 있구나, 내 목소리가 관객에게 잘 들리고 있구나 정도로는 checking이 가능하다. 그렇게 제 경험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어떤 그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 이만 명, 삼만 명 스타디움 규모의 어떤 그런 콘서트를 하시는 그런 아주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런 가수들, 해외 가수들을 보면 예, 정말 하나도 안 들립니다. 전혀 안 들리는 상황에서 평소에 이만 번, 삼만 번 서로 연습해봤던 걸 믿고 잘 들리겠거니 하면서 모든 그 상황을 믿고 그냥 평소에 연습한 대로 부르고 있는 거죠. 이 인이어라는 제품을 쓰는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이 상황에 대한 안심을 하기 위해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대한 인지도가 거의 끝나면 뭐 중간에 인이어를 이렇게 풀어버리고 노래를 하시는 가수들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좋은 공연을 보여줄 수 있도록 잘 세팅이 되어 있구나 라는 게 어느 정도 믿음이 생기면 굳이 인이어는 쓰실 필요가 없다. 뭐 쓰나 안 쓰나 어, 똑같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좀 궁금한 게 요즘 좀 많아지시고, 예, 그러셔가지고 저는 좀 요즘 사실 답변도 많이 해드리고 준비도 많이 하고 있지만 굉장히 뿌듯해요. 예, 그래서 많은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그리고 공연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칠월부터는 또 여러분들하고 공연 준비를 또 열심히, 어, 저랑 또, 아, 여러분들과 제가 또 해 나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공연 준비 잘들 해주시고, 예, 이번 칠월 이십칠일 공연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예, 같이 한번 잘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고맙습니다. 브루노였습니다.